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2년 10월 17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서 발표한 과기정통부 SKCNC 판교 데이터센터 화재 관련 신속한 장애 복구 독려 및 지원에 대한 내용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오늘도 오늘의 책 한마디를 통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오늘도 ZERO_TO_ONE이고요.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라는 모토로 해당 책이 쓰여져 있고요. 지은이는 페이팔 공동 창업자 피터 틸 그리고 블레이크 매스터스 지음입니다. 페이지 144페이지 보면요. 회사 창업자의 가장 중요한 임무는 최초의 사안들을 제대로 처리하는 것이다. 부실한 기초 위에 위대한 기업을 세울 수는 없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 부분적으로 정상화는 되고 있습니다. 카카오가요. 서비스들이요. 그래도 아직도 티스토리를 포함한 카카오 서비스들이 정상화되지 못하고 있는데요. 현재 카카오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부실한 기초를 다시 재정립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네요. 혹자는 아래와 같이 말을 하더라고요. 기업은 분할을 잘하면서 서버와 데이터는 분할하지 않았네요 라고요. 개인도 그렇지만 기업에 대한 신뢰와믿음은 한번 잃게 되면 걷잡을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인식하는 카카오가 됐으면 좋겠고요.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서 카카오가 다시 태어나서 모든 온 국민의 사랑받는 그런 서비스로 다시 한번 일어섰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알아보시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10월 15일 토요일 발생했죠. SKCNC 판교 데이터센터 화재 관련해서 화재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네이버, 카카오 등 서비스 장애의 신속한 복구를 독려 및 지원 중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SKCNC 판교 데이터센터 화재는 15시 19분경 전기실에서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5시 22분경 서비스 전원이 차단됐다고 하고요. 현재 SKCNC와 소방당국과 함께 현장에서 배선을 점검 중이고 점검 결과 문제가 없을 경우 순차적으로 전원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SKCNC 데이터센터에는 카카오, 네이버, SK텔레콤, SK브로드밴드 등 SK 계열사가 입주해 있다고 하고요. 카카오와 네이버에서는 근본 화재로 인해 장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카카오는 SKCNC 데이터센터 화재 발생 이후 약 오후 3시 30분부터요. 카카오톡, 다음, 카카오맵, 카카오 계정 등 서비스 접속이 원활하지 않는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고요. 빠른 서비스 재개를 위해 복구 작업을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이버의 경우 서비스 중단은 발생하지 않았으나 검색, 뉴스, 쇼핑 등 서비스 일부 기능에 오류가 발생했다고 하고요. 일부 기능은 복구가 완료된 상황이고 전면적인 서비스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기정통부는 사업자가 전기통신사업법 등 관련 법령에 따른 이용자 고지를 완료했는지 등을 점검을 하고요. 서비스가 신속하게 정상화될 수 있도록 사업자의 서비스 복구를 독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장애 발생 즉시 방송통신 재난대응 상황실 실장은 네트워크 정책 실장을 구성해서 행안부, 소방당국 등 관계기관 및 SKCNC, 카카오, 네이버 등 장애 발생 사업자와 함께 밤샘 복구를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한 해당 발표 내용인데요. 보도자료죠. 이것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게 네이버와 카카오의 비교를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의 경우는요, 서비스 중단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단지 이제 검색 뉴스, 쇼핑 등의 서비스 일부 기능이 오류가 발생했고 그 복구가 완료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비스적인, 저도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이 정상적으로 서비스 정상화 됐더라고요. 하지만 지금 카카오는 지금 시점 2022년 10월 17일에도 저 같은 경우 이제 티스토리를 잘 사용하거든요. 근데 티스토리를 거의 접속을 못 하더라고요. 블로그를 올리려고 했으나 접속을 못해서 해당 내용을 업데이트 못했고요. 여러모로 지금 카카오톡 관련해서는 정상화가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사용하고는 있는데 다른 부분은 아직 좀 미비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카카오 서비스를 사랑하는 그리고 잘 사용하는 그런 사용자의 관점으로 빠른 시일 내에 모든 게 복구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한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렇게 해당 영상을 마무리하고 싶은데요. 현재 카카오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부실한 기초를 다시 재정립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요.
기업 분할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적인, 여기 ZERO_TO_ONE에도 그러잖아요. 부실한 기초 위에 위대한 기업은 세울 수 없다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부분을 좀 더 개선해서 서버와 데이터를 좀 더 정교하게 분할해서 해당 화재에 대한 대응도 잘 해야 하는 그런 서비스, 이제까지 잘 해왔는데 여러모로 지금 다시 기초를 재정립해야 할 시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좀 더 카카오가 분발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카카오의 서비스를 잘 이용하는 그런 사용자의 관점으로 이번 사건들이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렇게 제 내용, 그러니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